제가 엊그젠가 기사를 봤는데요. 그 엔비디아의 지피유 칩, 지금 최근 최신 칩인 그 블랙웰 칩이요. 그 손정의 회장과 오픈 에이아이가 주도한 스타게이트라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미국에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 주도하에 이루어지고 있는데, 거기에 칩을 공급하기로 수십억 달러 규모의 칩을 공급하기로 했다는 기사가 떴어요. 여러분, 이 기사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? 그러면 정상적으로 우리가 투자자라면 이런 기사를 보면 어떤 것이 예측이 됩니까? 여러분? 국가 전략 사업에 엔비디아 칩이 투입된다니까요? 그러면 엔비디아의 성장성이 줄어들까요? 더 커질까요? 지금 가뜩이나 비투비에서도 달라고 난리인데, 근데 지금 엔비디아 주가는요, 이천이십삼 년 팔월 수준으로 후퇴해버렸어요. 자, 이게 뭘 의미할까요? 역발상 투자라는 건 무조건 시장가 반대로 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우리가 데이터와 분석을 통해서 모델링을 가지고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를 봤을 때 지금 시장의 투매는 너무 과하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, 그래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근거를 거기서 얻는 거예요. 남들이 하라는 대로 하고 남들이 올라갈 때 올라가고 그렇게 눈치 보면서 가면 여러분 결국 남들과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밖에 없겠죠. 쓰면 삼월호에 보니까 브리지워터 레이 달리오가 창립한 그 회사잖아요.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테크 주식들 비중을 늘리고 있어요. 그런 거대한 기업들은 워낙 투입되는 돈이 많다 보니까요, 이렇게 떨어질 것 같은 초입부터 사기 시작해요. 그래서 어떻게 물을 타죠. 물을 타. 어, 말 그대로 경제 침체가 오는 거라면 그런 헤지펀드들이 어, 우상향하는, 올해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회사들조차 에이아이 테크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.